자, 우리 지난 시간에 암 유전자나 종양 억제 유전자를 통해서 주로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물론 그거 말고도 세포 주기에 관련된 정말 많은 유전자들은 여기에 다시 우리가 몇 번씩 보여드리고 있는 복잡한, 뭐 이 그림이 정말 복잡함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지도 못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 수업 수준에서는 가장 제일 복잡한 그림이라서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다양한 원형질망을 통해서 다양한 그로스 팩터들, 세포 분열을 해라, 말라 하는 여러 신호들이 들어오고 이 다양한 곳으로 신호 전달을 통해서 이 세포 주기, 결국 cyclin이랑 CDK, cyclin CDK 이것의 양을 조절하는 아주 복잡한 이것들이 갖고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이상이 생기면 우리 지난 시간에 암 유전자랑 종양 억제 유전자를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런 것을 포함하는 뭐 이치적으로는 여기서 어떤 식의 유전자가 잘못이 되면은 이것이 주기 조절이 제대로 안 될 테니까, 정상적인 경우를 얘기하니까요. 이것이 잘 안 될 테니까 암이 발생될 개연성이 상당히 높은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교하게 많은 신호 전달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세포 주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또 그만큼 이런 많은 유전자들 중에서 다치면은 암으로 변할 수가 있는 아주 무서운, 어떤 면에서 참 우리 사람이 연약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이런 정교한 시스템을 갖고 있지만 이 중에서 뭔가 잘못이 되면은 좀 이상이 생기니까 이상이 모른 채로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암으로 표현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암은 정말 인류를 괴롭히고, 뭐 지금은 약간 덜합니다만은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뭐 암 걸리면은 대부분의 암들은 곧 결국은 죽음으로 연결을 시키는, 뭐 죽음이나 그 집안에 아주 큰 나쁜 일로서 여겨지긴 했습니다만 지금은 실제로 상당히 많이 좋아졌죠. 자, 우리가 여기서 이 그림을 통해서 잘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정상적인 세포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세포들이 이렇게 우리 세포 여기서 많이 그릴 수가 없으니까 한 4개만 그려보면은요, 여섯, 뭐 이렇게 그려봅시다. 6개가 이제 정상적으로 지금 자라다가 옆에가 무슨 꽉 차 있으니까 더 이상 세포 분열을 못 하고 있겠죠. 꽉 차 있으니까 6개 세포가 그런데 만약에 여기 있는 세포가 하나가 돌연변이가 어디선가 돌연변이가 지금 됐다라고 쳐봅시다. 여기가 하나가 세포에 뭔가 이상이 생겼습니다.
자, 하나가 생기면은 많은 경우들은 우리 몸이 워낙 정교하니까 그래서 repair system이 P53 일단 세포 분열을 멈춰주고 고쳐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이렇게 하나 둘 요것이 제거가 돼서 공간이 있게 되겠죠. 여기선 여기 있던 것이 없어졌습니다. 그림을 제가 지금 엉터리로 그리고 있는데요. 하나가 없어지게 되면은 여기 공간이 생겼으니까 이것이 세포 분열이 돼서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 놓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뭔가 작은 돌연변이가 생겨서 무조건 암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그걸 다 보호를 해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것이 여기로 보고요. 지금 이렇게 암이 있는데 여기서도 돌연변이 생겨, 여기도 생겨. 여기는 돌연변이 세 번에, 여기 이거 하나만 생긴 것이 아니라 여기, 여기, 여기 막 연속해서 생겨버리고, 그래서 막 이 근처가 지금 뭔가 리페어, 수선이 되지 못할 정도로 막 생겨버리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는 세포가 이렇게 자라게 되는 거죠. tumor, 종양이 되는 것입니다. 덩어리가 생기고, 그래서 이것이 malignant tumor, 우리가 tumor에서는 우리가 양성 tumor랑요, 악성 tumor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양성 tumor라는 것은 종양이 생겨서 어디 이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거기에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상대적으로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 갑상선 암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암이 이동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악성 암들은 이렇게 많이 커져서 조직을 뚫고 나와서 혈액으로 가서 온 몸으로 이동을 해서 또 다른 곳에 암을 전달을 해줄 수가 있는 이런 것들을 malignant tumor, 악성 종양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런 악성 종양이 이런 거죠. 지금 삐져나오는 거죠. 지금 이제 컨트롤이 안 되는 것입니다. 너무 너무 빨리 자라니까 브레이크가 망가졌든지 가속기가 망가졌든지 양쪽이 다 망가졌든지 이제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여기서 잠깐 보면은요, 이제 세포가 여기에 있으면은 이제 이것이 다치는 것은 하나 유전자가 잘못될 수도 있지만, 뭐 가령 이것이 지금 종양 덩어리라고 봅시다. 이런 식으로 종양 덩어리가 종양이 지금 여러 개가 있는데요. 어떤 것들은 여기 뭐 똑같은데 다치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럴 수도 있고, 똑같아 다친 것들이 막 세포 분열을 해가지고 tumor 종양이 될 수도 있고, 각각이 이것은 P53이 다쳤는데 이것은 RAS가 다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른 것이 다쳤고, 이런 것들이 집합이 해가지고 종양을 이룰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원인이 원인 유전자가 암을 일으키는 유전자가 실제로 다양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의 종양 덩어리죠. 그래서 이것은 상당히 문제인데요. 한 종류의 우리가 어떤 이 잘못된 유전자를 갖고 있는 종양이라면은 약을 한 종류 써서 고쳐내면 되는데 이런 것들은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같은, 이건 사람마다 다를 테고, 같은 사람 내에서도 조직에 따라 다를 테고, 같은 조직, 같은 위암, 무슨 같은 종류의 암이라도 이 세포마다 이 다른 암 발생 원인이 달라서 이거 치료하기가 상당히 곤란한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경우가 암을 제거하더라도 또 살아남아서 있는 다시 재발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아주 복잡한 이런 것들이 이제 조직을 빠져 나와서요. 이제 빠져나오게 되면은 이거 막 커나갈 때는 이 종양이 영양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 종양이 실제로 신호를 보내서 혈액 순환계에다 연락을 줘서 이 새로운 이 신생 혈관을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암세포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자라고 정말 양도 많고 이제 피까지 혈관까지 받아가지고 영양분은 계속 공급되고 산소도 받고 얼마나 잘 자라겠습니까? 폭발적으로 증가를 종양이 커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악성 아까 얘기했던 malignant 암의 아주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여기에 지금 폐암 환자가 막 이런 식으로 막 해서 이것이 덩어리가 지어가지고 혈관을 타고 가서 이제 이것은 이제 간으로 갔죠. 간암으로 되는. 자, 이런 것을 우리가 metastasis, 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악성암의 대표적인 특징이 그것입니다. 이와 같이 신생혈관이 나오는 것은 어떤 이 양성암, 전이를 하지 않는 착한 암이죠. 양성암과 우리 악성암, 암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단계에서 벌어지는 현상이 이 신생혈관의 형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관심은요, 이제 우리 한국인의 이 암일 텐데요. 이것이 5년도군요. 암 발생률에 지금 5년 생존율이 70%나 됩니다. 그러니까 옛날보단 덜 무섭죠. 적어도 70%의 사람은 암 환자 중에서도 적어도 5년은 살아가는 거죠. 많은 경우는 그 이상도 살아갈 테고요. 암 환자 3명 중, 이 얘기는 3명 중 2명은 5년간 생존을 한다는 거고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답니다. 161만 명, 그러니까 약 30명입니까? 30, 우리나라 인구가 4천, 얼마죠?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그렇게 되면 그 161만 명이니까 약 30명이나 뭐 40명의 이 하나 정도로 참 많습니다. 우리 어떤 가족이거나 뭐 친척까지 해서 암 환자가 없는 경우가 흔할 정도로요. 한 해에 암 새로 발생하는 현상이 21만 명이고요. 아직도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제는 워낙 치료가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고 약도 개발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존율을 보게 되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70.3%고요. 전체로 봐서는 이 갑상선 이 묘한 것인데 이 100%가 5년 생존율이 100.2%, 이해가 안 되는 통계인데요. 아까 얘기했습니다만 갑상선은 암은 대표적인 착한 암입니다. 양성 암이고요. 그래서 갑상선 그 안에 머물러 있게 되는, 최근에는 국립암센터에선가 증상이 없으면 갑상선 암을 검사받을 필요 없다, 뭐 이렇게까지 말하고도 있을 정도로 아주 착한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한때는 갑상선을 너무 과잉 진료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갑상선 암을 많이 찾아냈고, 그러니까 암 발생 환자가 많이 늘어나서 이 통계가 잘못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갑상선 암이 상당히 많이 생기는 것처럼, 그렇지만 거기서는 어느 정도 정말 정말 갑상선 암도 물론 많이 있고요. 그래서 약간 이 조절이 필요한 그런 상태고요. 위암, 대장암, 폐암 뭐 대충 좋습니다. 자, 그런데 간암, 그다음에 이 췌장암으로 오니까 이 5년 생존율이 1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상당히 위험한 암이죠. 약도 마땅치가 않고 우리 몸의 한 가운데에 있는 것인데 그 위아래 약이 가서 도달하기도 힘들고 뭐 등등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보면은 여기서 우리나라에서 특징적인 것이 이 위암이 높다라는 것인데요. 위암 발생률이 상당히 높아서, 그래서 만약 외국도 그런가 보니까 뭐 미국 경우는 정말 상당히 낮고요.
이런 Caucasian들, 유럽 경우도 그렇고, 하여튼 우리나라에서 발생률이 높습니다. 이것은 빨간 거는 사망률은 뭐 큰 차이가 안 나는데요. 발생률은 여기 나 터키, 중국, 일본, 베트남, 뭐 싱가포르 같은 아시안 유전적으로 약간 비슷할 수가 있는 비교를 해보니까 우리나라가 높습니다. 이 얘기는 우리나라의 그 식생활들 어떤 유해 자극 주는 술을 많이 마신다든지, 뭐 음식 매운 거를 많이 먹는다든지, 뭐 매운 걸 먹고 또 고추장 찍어 먹고 뭐 이런 식생활에 연관되는지, 하여튼 이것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자, 이제 여기에 이런 요즘은 우리 암은 뭐 제일 중요한 우리 방비책은 빨리 진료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진료 시스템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이 사진으로 이 폐암 암 덩어리가 이렇게 있는 것이 보여주고 있죠. 이게 뇌고요. 뇌암이 있고 상당히 다 무서워 보이는 양인데요. 자, 이런 원인은 우리 이미 지난 시간들에서 뭐 반복돼서 얘기했습니다만 결국은 mutation입니다. 세포 주기를 결정을 해주는, 그것에 영향을 주는 그런 것들 유전자들의 돌연변이죠. DNA가 바뀌어나가는. 자, 우리 그런 유전자들을 우리가 oncogene, 암 유전자, tumor suppressor gene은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고요. 아주 그 다음에 repair gene, 뭐 carcinogen, cell cycle gene, 이런 것들 전부 다 맞물려가는 것들인데, cell death gene, signaling gene, 여러 이런 데서 그런 gene에서 돌연변이가 생기면은 암이 될 개연성이 높아지는 것이죠. 우리가 이 두 개는 상당히 높은 빈도로 됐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mutation은 뭔가 DNA가 염기가 아데닌, 구아닌, 시토신, 티민 이런 것들이 변화를 하거나 뭐 망가져서 없애거나 뭐 새로운 것이 끼어들거나 아니면은 염색체가 이렇게 있었는데 염색체 한 부분들이 두 배로 늘어나거나 아니면 하나가 뚝 떨어져서 없어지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point mutation, 이 하나의 잘못이 돼서 이거 밖에서 missense라도 아미노산이 교체가 되는 것이죠. 아미노산이 교체가 되면 단백질이 교체가 되는 거죠. 단백질의 구조가 달라져서 그것이 별일이 없을 수도 있지만 별일이 있을 수도 상당히 많고요. 그 다음에 nonsense라는 것은 우리가 UAG라는 거 지난 시간에 아주 오래전에 배웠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 종료 코돈이라고 그러죠. UAA 이런 것들이 원래는 UAC였는데 UAC를 G로 돌연변이가 되게 되면은 여기서 쭉 나오던 단백질의 이제 합성은 종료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백질이 만들다 말고 종료가 되니까 이거는 상당히 무서운 또 돌연변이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넌센스고, 그 다음에 여기에 addition, 뭐 지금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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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이런 식으로 mRNA 염기가 있다면 새로운 거 하나가 끼어들면, 이것이 A 끼어들면은 3개, 3개, 3개씩 가야 되는데 이거 끼어든 거 이후에서는 전부 다 이 프레임이 다 바뀌겠죠. 아주 무서운 거죠. Addition 하나 빠져도 마찬가지죠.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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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A, A, A인데 하나가 빠져버리면 U, U, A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A, A 뭐고 이런 식으로 이 coding frame shift라 그러는데 이 reading frame이 다 바뀌어지는 거 아주 무서운 거고요. 또 chromosome이 자체에 있어서 아까 잠깐 얘기를 했으면 이런 chromosome이 있으면은 chromosome의 어떤 부분이 deletion 없어지거나 duplication 두 배로 늘어나거나 뭐 이것이 위치가 거꾸로 되거나 이것이 딴 데로 이동을 해버리거나 하여튼 다양한 종류의 우리가 mutation이 있어서 이런 것들이 이런 유전자에다가 영향을 줘서 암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arcinogen, 이것이 우리랑 지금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인데요. 암을 일으킬 수가 있는 많은 물질들, 그 다음에 바이러스 이런 생명체들도 좋고요. 이런 암을 유발할 수가 있는 물질들, 아주 우리 지금 요즘 공해도 심하고 뭐 그런 것인데요. 그런 물질이 상당히 많습니다. 화학 분자들. 자, 여기에 지금 DNA가 있는데요. 우리 DNA 보시면은 이것이 어지간한 분자 화학 물질이랑 결합할 것 같지 않습니까? 결합을 안 하는 게 오히려 뭐하죠? 결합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명을 통해서 오랜 역사를 통해서 우리 DNA가 다치지 않고, 그러니까 암을 안 걸리고 살아오는 그런 음식도 알고 있을 테고, 우리가 잘 모르던 새로운 화학물질들, 즉 문명이 만들어낸 화학물질들, 새롭게 어떤 회사들에서 새롭게 만들어낸 물질들, 그런 것들이 위험하지요. 여기 지금 붙어서 이 DNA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있는지 없는지, 없다고들 얘기를 하지만 없다라는 걸 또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그래서 있으면 그거 가지고 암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 많은 물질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지금 얘기되고 있는 석면도 그렇고요. 우리 오늘 얘기할 이 벤조피린 이런 것 전부 다 이 독극물입니다. 그리고 담배는 정말 얘기할 거 없고요. 담배는 지금 담배 내 그 연기 속에 우리가 거기에 그 분자 물질들이 있으니까 하얗게 보이는 것인데요. 약 한 100종류의 이런 그 화학 물질, 독극물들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담배를 피운다는 그런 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그리고 대표적인 이 칼시노젠, 암을 일으킬 수가 있는 물질인 것입니다. 그죠? 바이러스도 있고요. 박테리아도 되고요. 스킨이나 뭐 먹어서 피부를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런 것입니다. 자, 여기 지금 담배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런 예입니다. 1900년도에서 담배가 이제 사용이 되기 시작을 해서 쭉 40년도까지 아주 급격하게 소비량이 늘었죠. 그러니까 폐암도 이렇게 증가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담배를 피우자마자 곧바로 암이 생긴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요. 아까 잠깐 얘기했습니다만은 조금 잘못된 것은 다 고쳐주고 리페어돼서 없어지고 또 새로운 것들이 나타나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축적이 돼서, 그러니까 담배를 오랫동안 피우거나 많이 피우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축적이 안 된, 고쳐지지 않은 상태로 이제 남아있게 되면은 이것들이 이제 종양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축적 효과가 상당히 큰데요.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월이 지나서 여기서 차례로 이거랑 담배를 소비하는 것이랑 거의 비례될 정도로 폐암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담배 피워서도 90살, 100살까지 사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아주 운이 좋아서 그 사람 입장으로 봐서 그래서 그런 그 칼시노젠이 그 사람 경우에는 정말 운이 좋아서 세포주기에 관련이 없는 유전자들만 다쳤겠죠. 그 유전자는 살아있으니까 세포주기에는 이상이 없으니까 암은 안 생겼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잘 알려진 것 중에서 하나가 이런 구조인데요. 이 벤조피린이라는 이런 구조고요. 벤조피린 이렇게 나와 있군요. 이 빨간색으로 이런 cyclic ring이 많이 보이는 지금 여기서 여기에도 해당이 되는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은 뭔가 불완전 연소를 통해서 나오는, 담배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고기를 이렇게 구워서 고기에 구워 나오는 연기 중에서 벤조피린이 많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을 태우거나 뭐 석면에도 나오고요. 뭐 많은 데에서 나오는 이런 물질들인데, 이 물질들은 여기에 염기 구아닌에 갖다가 이렇게 붙습니다. 여기 구아닌에 갖다가 벤조피린이 붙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연구가 잘 되어 있는 것이죠. 얼마나 무섭습니까?
저기 뭐 이것은 지금 벤조피린 뿐만 아니라 많은 것들이 이런 독극물들이 이런 DNA에 붙을 수 있다라는 adduct, 가서 부착물이 부착이 되는 것인데 잘 알려진 것이 바로 이 벤조피린이라서 이것은 구아닌에 이 딱 붙어서 여기서 붙어서 있는 것이고, 이러면은 복제도 잘 안 될 테고 구아닌의 역할도 못 할 테고 뭔가 이상이 엄청 생겨서 이것이 리페어가 되지 않는 이상은 암으로 이 돌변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고기 뭐 이런 것도 주의를 하시고요. 뭐 주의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석면도 그렇고 뭐 아이들 가지고 노는 많은 그 장난감은 정말 100% 완전한지 그것이 칼시노젠인지 아닌지 아니라고 그러기도 어렵고요. 그런 많은 물질들, 많은 이런 그 첨가물들이 들어가는 문명이 만들어내는 많은 물질들, 그걸 우리가 계속 연속해서 먹고 있는 그 습관화되어 있을 때 그것도 위험한 것일 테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암이라는 것은 면역세포에 발각돼 가지고 이 초기 때는 없어지는 경우도 많은데 어떤 면역이 활성화되지 않도록 약한 상태를 유지하는 그런 생활 습관도 그렇고요. 그래서 cancer를 막으려면은 우선 항산화제를 많이 가지고 있는 식물을 많이 먹고 운동하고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을 찌지 말고 그죠? 이런 얘기들을 하고, 이것은 아주 이 건강한 생활 습관이 면역력도 기르고, 그러다 보니까 암세포를 찾아서 우리가 빠른 시일 내에 암세포를 적으로 인식을 해서 우리 면역세포답게 그걸 제거하는 그런 시스템도 여기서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한테는 많은 화학물질들, 우리가 잘 모르는 화학물질들, 아는 거는 그동안 오래 많이 먹어봤던 음식은 우리 염려 안 해도 되죠. 안전한 것이 이미 증명이 됐기 때문에 그러지 않은 많은 첨가물이 들어있을 음식들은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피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자, 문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암이 걸렸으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라는 것인데요. 우리 첫 번째는 종양은 이 수술을 해서 이건 뭐 의사분들이 결정을 하겠습니다만 종양을 제거를 해버릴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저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어떤 radiation, 어떤 광선을 쬐어가지고 아주 여기다가 이 암 부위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요 해가지고 그것을 이 제거를 해주는 이런 것도 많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그 지난번에 세포분열 할 때 이 Taxol 얘기하면서 했는데요. 이 chemotherapy 해서요. 많은 화학물질들, 여기서 보이는 많은 약들, 여기서 지금 Taxol을 보이나 했더니 Taxol은 이제 보이진 않습니다. 여러 종류의 약들을 먹는데 부작용이 생기는 것이 단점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온 몸으로 퍼져서 부작용이 생겨서 우리가 아까 봤던 아이가 약을 먹어서 이 대머리가 머리가 없어지는 토하기도 하고 뭐 심한 부작용이 나타나는 것이고요. 그래서 개발된 것이 이런 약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글리벡이라는 이 10년 됐나요? 10년, 15년쯤 좀 개발된, 자, 이런 것은 우리가 네 번째가 이 표적 항암제입니다. 그러니까 암세포만 가서 공격을 하는 아주 표적, 아주 specific하게 암세포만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 글리벡이라는 것은요, 이게 백혈병 중에서 아주 우리 특별한 백혈병의 한 종류인데요. 그러면은 여기에 ATP가 붙어서 이것이 신호 전달로 가가지고 결국은 백혈병 암을 일으키는 우리 그런 것인데, 이 글리벡이라는 이 약은 바로 ATP가 붙는 자리에 이것이 갖다가 붙습니다. 그러니까 ATP가 붙지 못하니까 이런 신호 전달이 안 돼서 암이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상당히 안전하죠. 부작용이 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개발해 놓는 것이 지금 정말 제약회사에서 많은 일들 중에서 바로 이렇게 표적 항암제, 그렇죠? 택솔처럼 세포 방추사 기능을 망가뜨려서 암세포를 정지시킬 수도 있지만 정상세포, 세포 분열하는 것도 다치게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암세포만 공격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많이 연구가 되어 있어서요. 이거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큰데요. 정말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벤처 회사들, 큰 회사들이 집중하고 있는 것이 면역 항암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면역세포를 이용을 해서요. 이 T셀, 우리 나중에 면역할 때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은 이 면역세포를 통해서, 자, 이 면역세포가 있으면 이 암세포는 워낙 뭔가 이 기술이 좋아가지고, 이런 특정한, 이거 자세히 몰라도 좋습니다. 이거 이 암 환자의 T세포에다가 이런 것들을 꼭 끼워 넣게 되면은 이 자기는 안 죽습니다. 이렇게 이 독성이 안 생기도록 해서 자기는 살아남게 되는데요. 자, 그러니까 우리 연구자들은 이 암 환자의 이런 T세포를 꺼내서 아예 배양을 해서 거기다가 이것이 결합 못하도록 여기다가 요 빨간 노란 거 이런 것들을 붙여가지고 이것이 결합이 안 되도록, 이 결합이 안 되도록 만든, 결합이 안 되면은 이제 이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결합이 안 되면 공격을 하는 것이죠. 이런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상당히 많은 기대를 갖고 있는데 아직은 지금 몇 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막 5년, 10년쯤 있으면은 우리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젊은 이 사람들은 아마 이것 때문에 정말 많은 암들이 치료가 될, 현재로서는 이 암세포를 꺼내서 수정을 해서 이런 식으로 바꿔내서 다시 집어넣어서 환자에게 집어넣어서 이 암세포를 죽도록 해야 되니까 상당히 비싸고 뭐 1억 이상이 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현재로서는 이것이 활성화되면 많이 줄어들겠죠. 자, 이와 같이 해서 자, 이런 특히 표적 항암제들이 점점 개발이 되고 하는 등등으로 해서 이제 암 치료는 많은 경우들이 이 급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얘기했던 대로 5년 이상을 살 경우는 평균적으로 보게 되면은 3명 중에 2명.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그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암은 상당히 위험한 병이죠. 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 체세포 분열, 그러니까 체세포 분열에 있는 이 세포 주기를 조절하는, 거기에 이상이 생기면 암이 생긴다라는 이런 일련의 얘기들을 이 시리즈로서 얘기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류의 이 세포 분열, 이 감수 분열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